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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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내야 돼. 하고 나를 보내고 너는 집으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오! 오, 100배가 뛰고 있어. 100배 뛴 거야. 100배 뛴 거야?
어.
오, 100배 뛰고.
정말 생각 안 나. Body language로 자신 있어. 보여줄게 girl, just give me some your time. Yeah. 난 너를 보면 손에 땀나. Yeah. 긴장 풀게 한번 웃어줘. Let me.
지금 착각했을 것 같아. 너희들은 지금 아이키 누나의 Thumbs Up이 아닌 아이쿠의 떰즈업에 온 거야. 그래서 그냥 뭐 긴 말 필요 없이 몸으로 대화 나눌 수 있게 빨리 소개해 보도록 할게. 야, 멋있다. 비니루. 라이더 자켓 멋있다. 오! 오!
똑같은
오! 야! 와.
섹시해요.
오! 벌써.
잡힐 듯 잡히지가 않아.
끼부린다, 끼부린다.
넌 기다림이 익숙지가 않아.
야.
너무 쉬운 건.
아직 처음 보시는 분들도 진짜 많을 거거든. 그러니까 한번 좀 얘기를 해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죠, 그죠. 그지. 아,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제 한림 F5 뭔지 모르게 이제 갑자기 우리가 F5가 돼 있었어.
맞아.
맞아.
오.
이렇게 세 명이랑 AB6IX의 정윤이라는 친구랑 펜타곤의 키노라는 친구랑 해서 다섯 명이서 이제 동기지.
응. 오.
그때 당시에는 사실 유겸이 원탑이었어.
뭘 갑자기?
얘 유명했지.
얘 알잖아.
유명했지.
얘 진짜 하우스 엄청 잘 추는 거.
진짜 유명했지. 그거 얘기 안 해줬어.
아, 진짜.
집에서만 췄어?
집에서 하우스.
그래서 하우스.
그래서 하우스구나. 너무 피곤한 화요일 저녁 2차 가자고 하는 부장님 곱게 집에 보내드려야만 한다.
어허.
오늘 약간 불편한 그 회식 자리에 그걸로 <laughs> 오.
슬쩍 빼는 거지 이렇게. 자요.
아, 데려가는 거 모셔가는 거야?
또 이제 춤도 이렇게.
춤도 하고. 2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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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기 싫어야 돼.
같이 하죠, 같이 하죠.
가게 그냥 살짝 해서 어떻게 보내야 돼?
가죠. 같이 하죠.
하고 나를 보내고 너는 집으로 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1년 전에 사고 잊어버렸던 주식. 그 사이 100배가 뛰었다?
이야.
와.
벌써 멋있어. 오!
Devil drums is terrible.
오, 100배가 뛰고 있어.
Beat your brain cell, turn you in a vegetable.
100배 뛴 거야. 100배 뛴 거야?
어.
오, 100배 뛰고 있어.
And just like we, it make your devil drums aim terrible.
그럼 나 너한테 몰래 껴가지고
Devil drums, devil drums.
클럽 클럽으로 데려가지고 너 앞에서 해. 잡어 잡어. 가자. 웨이브 웨이브. 웨이브해? 야, 요즘은 이렇게 하는구나.
웨이브야, 웨이브야.
Faz assim, tá bom?